네, 안녕하세요. 아이작 1분 뉴스입니다. 테슬라 폭락에도 아크의 캐시우드가 그렇게 자신만만해 하는 이유에 대해서 들고 와봤는데요. 캐시우드는 테슬라에 대한 우리의 신뢰는 여러 가지 이유로 올라갔다면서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과 자율주행 진전 상황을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테슬라는 명품 브랜드들이 전기차를 시장에 내놓기 시작했을 때도 시장에서 점유율을 잃지 않았으며 전기차가 더 많이 나올수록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이 감소하기는커녕 오히려 증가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뭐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부터가 진짜 경쟁의 시작일 것 같긴 하지만요. 또한 투자자들이 자율주행에만 집착하는데 아크는 테슬라를 여전히 신뢰하는 이유 중 AI 칩과 배터리 기술의 강점을 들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캐시우드의 arkk etf 시리즈들이 이번 주도 폭락하면서 당분간 하락이 계속될 것을 예고했는데요. 아크의 메인 주식을 보면 회사가 현재 얼마나 힘든지 알 수 있는데 테슬라는 월요일 5.8%, 스퀘어는 6.7% 급락했으며 텔라독은 6.9% 하락하는 등 아주 그냥 몇 주째 주구장창 떡락 중입니다. 이런 손실의 장기화는 우드가 2014년 설립한 이후 가장 큰 시험대가 되고 있는데 이런 걸 잘 모르는 투자자들은 아크가 2020년에 거둔 눈부신 수익만 보고 최근 몇 달 동안 arkk ETF에 수십억 달러를 쏟아부었죠. 이처럼 우드의 주요 ETF는 5.3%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목요일에 소폭의 유입을 기록했는데요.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음에도 대규모 투자자들의 이탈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기술주 신봉자들이 지금이 살 때다 이렇게 겁나게 줍줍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지난 1년 동안 이걸로 100% 이상의 수익률을 맛봤기 때문이죠. 과연 돈나무 누나와 기술주 광신도들은 떨어지는 기술주들을 계속 줍줍하면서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